네, 안녕하세요. KMS원입니다. 저 방금 코코타임을 찍었잖아요. 근데 그 다음에 햄버거 젤리를 찍었는데 햄버거 젤리가 많이 녹아가지고 올리기가 좀 흉해서 지금 여기 살짝 공개할게요. 저 가위를 잘라놨어요. 이빨로 이렇게 뜯어먹어서 잘 안 뜯어요. 많이 녹았나봐요. 안 좋은 거. 그 다음 지금 소개는 뭐 소개하지? 지금 곧 있으면 저 밥 먹어야 돼서 먹지는 못하고 소개만 할게요. 이거 볼라볼라 껌인데 200원이에요. 아, 이거 햄버거는 100원이고 아까 코코타임 200원. 이거는 무슨 맛이니? 이건 모르겠고 이 둘 중에 하나가 망고고 이거 딸기인가? 응. 저 기억으로는 먹지는 못해요. 죄송해요. 먹지는 못하고 밥 먹어야 돼서. 일단 이렇게만 봐도 대충 알겠죠, 모양. 네, 밥 먹고 더 소개할 테니깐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KMSY였습니다. 안녕.